저희는 기술 회사거든요. 기술의 본질은 기술로 사람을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 라는 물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행복 GPS와 실버프렌드인데요. 둘 다 어르신들을 위한 기술입니다. 하나는 치매 어르신들의 실종을 예방하기 위한 GPS 배회 감지기고요. 하나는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AI 스피커입니다. 이 또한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 실버프렌드 기획을 하면서 홀로 지내시는 어르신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뭘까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당연히 안전에 대한 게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어르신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희가 놓쳤던 부분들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어르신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경로당에 가서 노래를 하나 배웠다. 이 노래를 집에 와서도 듣고 연습을 하고 싶다. 그리고 조용하니까 적적하고 외롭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차 싶었죠. 우리한테는 단순히 음악 듣는 기능 이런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어르신들에게는 그 음악이 굉장히 외로움을 해소하는 그런 방법이었던 거죠. 이런 게 정말 이 어르신들이 필요로 하는 기술이 아닐까 생각하게 됐습니다. 행복 GPS도 처음에는 스마트워치처럼 이제 인터넷도 되고 전화도 되고 이런 이제 여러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 기술을 저희가 도입하려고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치매 어르신들을 만나보고 가족들을 만나보니까 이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건 실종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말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그런 위치 확인 기능, 그게 핵심이더라고요. 저희가 이야기하는 We Do Technology는 집념을 가지고 기술을 혁신해 나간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혁신은 결국 사람과 기술을 연결하는 것이고요. 사회 속에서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거죠. 저희는 기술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더 나은 기술, 더 첨단의 기술을 향해서 나아가는 게 사실 맞습니다. 하지만 자꾸 잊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기술이 누구를 향하는가? 과연 이 기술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함인가? 그게 바로 We Do Technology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